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는 위치 1시 위치에 있는 Olympus 선수, 그 다음에 7시에 위치에 있는 Zeka 선수입니다. 맵은 폴리포이드. 자, 여러분들 오신 분들 반갑고요. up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근데 Olympus 선수는 이제 어찌됐든 골드 티어 맞죠? 골드 티어. 어찌됐든 상위 티어신데 그런 거는 신경 안 쓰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최적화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좀 고tier일수록 이런 걸 좀 많이 신경 쓰거든요, 요새는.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저 티어들은 거의 아예 안 했다고 보면 되고요. 근데 요새는 이제 이런 거를 몇 번에 붙이고 이런 걸 하는데 Olympus 선수는 그런 거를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 밑에 쪽이 먼저 다 붙였죠. 근데 뭐 그런 거 안 해도 잘하면 장땡이긴 하니까. 왜냐면 이런 거는 솔직히 진짜 고tier들한테는 이제 뭐 골드 옐로우 티어들한테는 진짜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저 같은 사람들은 이거 한다고 해서 게임 내용이 막 미치도록 바뀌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신경 쓸 시간에 바이올렛 티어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를 더 집중적으로 하는 게 나아요. 뭐 저거 하다가 갑자기 게이트를 조금 늦게 짓는다거나, 아니면 이런 서치를 하는데 이거를 조금 늦게 서치 간다거나, 그런 거 놓칠 바에야, 예? 그냥 최적화 안 하고 그냥 차라리 그거 신경 쓰는 게 더 좋습니다. 아, 근데 Zeka 선수가 2kill? 만약에 오늘 진짜 Zeka 선수가 난리나서 all kill을 하게 된다고 하면 딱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Zeka 선수 골드 바로 갑니다. <laughs> 진짜 제가 볼 때는 Zeka 선수 골드가 이거 만약 오늘 all kill 한다는 가정하에, 현재까지는 현재 2kill. 근데 또 몰라요. 막 갑자기 막 미친 포스 해가지고 갑자기 진짜 태양색 보여주면서 갑자기 이길 수도 있습니다. 원래 스타란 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똑같이 가면 재미가 없어요. 네. 여러분들 인정? 이건 11합이었나요? 12합이었나요? 11합인 것 같죠? 네, 11합인 것 같죠? 11합. 자, 그러면서 3회처리까지 무난하게 가고요. 자, 그러면서 Olympus 선수도 일단 zealot을 보내는 가운데 이제 선게이트 하면서 앞마당 가져가줬죠.
이것도 원질렉을 해준 것 같네요. zealot이 아직까지 안 나오는 거 보면 이거는 원질렉 한 것 같고요. 그렇죠? 원질렉 같죠? 시간상 zealot이 나오는 시간상 봤을 때 원질렉을 해준 것 같은데 맞나요, 여러분들? 제가 요새 스타를 좀 손목 때문에 못하다 보니까 시간 개념이 없어졌습니다. 개념도 이제 다 까먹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일단 양쪽에 달려들면서 근데 이거는 좀 손해보는 그림 같은데요. 일단 Olympus 선수가 컨트롤 해주면서 5kill까지. 일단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손해를 봤죠, Zeka 선수가. 살짝 막 엄청난 손해는 아닌데, 그러면서 zealot 또 나갑니다. 그러면서 포지 지어줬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사이버네틱스 코어 zealot 또 나가죠. 일단 7 저글링 일단 맞게끔 찍어줬고요. 이러면 이제 이 zealot은 막힐 것 같고요. 저글링 숫자를 맞춰줬기 때문에. 그러면서 lair 올라갑니다. 자, 일단 zealot 두 기 나눠주나요? 근데 이거 따로따로 먹히면 또 안 좋거든요. 근데 이거 zealot이 조금 쉽게 먹히면, 아, 이거는 좀 쉽게 먹힌 그림이죠. 아, 이러면 zealot이 너무 쉽게 먹혔어요. 그래도 일단 드론을 좀 못 찍기는 했죠. 그러면서 probe 나갑니다. 일단 stargate가 아닌 아둔 올라갔고요. 이거는 내가 zealot을 찍으면서 상대 저글링이 좀 어느 정도 꽤나 찍었기 때문에 테크가 그렇게 빠르지 않을 뿐더러 그 다음에 드론 숫자가 그렇게 많이 째져 있지 않을 거다. 그래서 내가 아둔을 지어서 조금 zealot으로 좀 찌르게 된다고 하면 피해를 주면서 좀 stargate를 타면 되지 않을까란 그거 판단이 있은 것 같아요. 이제 stargate 가겠죠. 그쵸? 그러니까 선 아둔 후 stargate. 이거는 발업 zealot으로 조금 공발질로 좀 시간을 끌어주겠죠. 피해도 조금 줄 생각에. 여차하면 two stargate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뮤탈에 그렇게 힘을 주지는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앞마당 가스도 없을 뿐더러 드론도 지금 채워야 되고, 그러면서 hatchery, 그렇죠. hatchery 올라갈 거고, 뮤탈을 막 많이 찍지는 못할 겁니다. 초반에 좀 무리하게 갈 수가 없었다 보니까. 자, 그러면서 templar, 이거는 커닥 같죠? 커닥? 그렇죠. 커닥이죠, 이거는. corsair 다템. 자, 그러면서 5 hatchery까지 늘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왜냐면 5 hatchery면, 현재 5 hatchery면 좀 가난합니다, 확실히.
일단 저글링으로 간을 보고 있고, 자, PP 나왔어요. PP. 잠시 뭐 일이 생기신 것 같은데 일단 PP 나왔고요. 자, 그러면서 일단 살짝 압박 나가고 있는 Olympus 선수. 그래서 앞마당에도 게이트 지어주고 있고요. 일단 6hatchery까지 지어주고 있습니다. Zeka 선수. 보면 뭔가 Zeka 선수 오늘 컨디션이 제가 볼 때 괜찮아 보여요. 초반에 좀 zealot에 좀 그걸 하긴 했지만 그래도 결과론적으로는 조금 그 뒤에 오는 zealot은 깔끔하게 조금 막아준 편이었죠. 자, 그러면 scourge 나왔고요. 이 corsair는 잡힐 것 같은데요. 저 corsair 한 기 잡히는 게 좀 큽니다. 아, 이거는 잡힐 것 같은데 안 잡히나 안 잡히나요? 일단 다템 돌렸고요. Corsair 이거 scourge 잡겠죠? 잡았고요. 자, 그러면서 zealot dragoon 이쪽으로 압박 왔어요. 피해 좀 있나? 일단 뮤탈 나오면서 이거 막아주는 그림인데 일단 여기 overlord가 없습니다. 그래서 들어갔죠? 이거 못 봤죠? 봤나요? 아, 봤네요, 봤네요. 1kill. 일단 그러면서 여기도 좀, 아니, 뮤탈을 다 가지 말고 좀 막아줘야겠죠? 아, 그래도 막았네요. sunken 한 기가 버티면서 드론 좀 비볐던 것 같고요. 아, 이러면 다크의 피해가 없었죠. 그러니까 이것 빼는 피해는 있었는데 드론은 안 잡혔어요. 한 마리. 한 마리 잡혔어요. 한 마리. 이러면 저거 괜찮죠. 결과적으로 왔던 zealot dragoon도 잘 막아줬고요. 이러면 저거 너무 좋죠. 왜냐, 처음에 이제 corsair도 잡아줬죠. 다템 잘 막았죠. 포토 어쩔 수 없이 3개까지 받고 있고요. 아, 이거는 저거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아니, 오늘 Zeka 선수 미쳤는데요? 잠깐만요. 근데 이게 또 Olympus 선수 모릅니다. 이게 Olympus 선수기 때문에. 아, 근데 Zeka 선수가 좀 날카로워. 근데 이거 본진 가스는 좀 실수죠. 그렇죠. 이제 캐줘야죠. 아, 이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좀 제가 볼 땐 개인적으로 저그가 유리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어찌됐든 갔던 병력 깔끔하게 막혔고, 그리고 다템 아무것도 못했기 때문에 이제 테란 토스는 좀 운영으로 풀어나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좀 쉽게는 못 나갈 거고 병력이 어느 정도 갖춰진 다음에 트리플 먹으면서 현재는 좀 방어적으로 일단은 해야 돼요. 또 나갔다가 괜히 또 템 잘리고 잃어버리면 또 난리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01업이고요. 커세요. 일단 근데 발업이 아직까지 안 됐습니다. 근데 이거 커세어 조심해야죠. 왜냐면 이게 01업 커세어는 최대한 안 죽어야 돼요. 자, 그러면서 3가스까지. 아직까지 방일업은 안 됐고요. 일단 6게이트인 상황. 커세어는 계속 찍어주고 있어요. 7커세어, 8커세어, 9커는 아니고 일단 8커세어에서 멈춘 모습이고요. 저거는 일단 드론이 잘 채워져 있습니다. 여기도 만땅이고 여기도 만땅이죠. 드론은 다 째놨어요. 그러면서 여기 미네랄 멀티까지 스무스합니다. 일단 다만 여기를 좀 저그가 쉽게 주는 건 좀 아쉽긴 하죠. 왜냐면 6게이트 상황에서 가스 멀티를 먼저 주는 거는 어찌 보면 조금 저그 입장에서 기분이 안 좋죠. 자, 그러면서 이제 히드라 체제로 전환해주고 있는 제카 선수고, 자, 그러면서 일단 커세어 좀 꽤나 잘렸어요. 아까 8 커세어, 9 커세어, 8 커세어였죠. 거기서 좀 4기 정도 잘렸습니다. 4기 정도. 또 그러면서 커세어 또 잘리고요. 아, 커세어가 이렇게 잘리면 안 좋거든요. 일단 그러면서 아콘 점사 해주면서 아콘 잡아줬고, 아, 이러면 커세어는 정리가 되죠. 뮤탈 방일업 됐고요. 아, 뮤탈이 활개를 칩니다. 그러면 스톱. 스톱을 잘 피했어요. 그래도 비교적. 아, 근데 히드라도 이제 좀 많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곧 있으면 럴커도 눌러쳤을 것 같거든요. 이제 Olympus 선수 같은 경우에 좀 템을 모아줄 필요가 있어요. 일단 두 기. 아, 일단 커세어 다 잘렸고요. 이러면 이 뮤탈이 압박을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 쉽게 못 나가요, 토스는. 왜냐면 지금 다시 그래도 아, 이거는 좋았어. 이거는 와, 이거는 미쳤네. 와, 스톰 진짜 방금 진짜 대박 들어갔어요. 이러면 Corsair 안 뽑아도 되죠, 당장에. 지금 안 뽑아도 되죠. 왜냐면 이제 뮤탈에 대한 위험은 없어졌거든요. 와, 방금 진짜 잘 들어갔습니다. 그것 때문에 Olympus 선수 좀 숨쉬는 게 됐죠. 왜냐면 뮤탈에만큼은 이제 핫템이 잘릴 경우가 없기 때문에 일단 스톰, 또 스톰, 스톰은 잘 써주고 있습니다, Olympus 선수. 와, 근데 진짜 방금 여기서였나요? 뮤탈이랑 같이 있을 때 들어갔던 스톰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6시 멀티까지. 그럼 4이브 올라갑니다. 챔버 하나 더 올라가고요. 저거 일단 01어 토스 01 방이요. 일단 저그가 6시를 먹게 된다고 하면 좀 토스 힘들어 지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저걸 먹으면 이제 4가스가 되거든요. 그 전에 조금 뭔가 토스도 좀 피해를 주긴 해야 되는데 여의치가 않습니다. 왜냐면 아직까지 조합이 완벽하게 갖춰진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하죠. 일단 이제 dragoon 한 부대 반 정도? 근데 zealot이 좀 모자르긴 해요. zealot이 좀 없죠. 이제 zealot 찍었을 거거든요. 게이트는 많아요. 8게이트, 9게이트, 10게이트, 10게이트에서 12게이트죠. 맞죠? 8, 12게이트. 이제 zealot 찍으면서 나옵니다. 그렇죠. 후속은 zealot. Observer 있나요? 아, 아직 observer가 준비가 안 됐네요. 아, observatory가 아직 완성이 안 됐네요. 그러면서 6시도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9시 쪽이 좀 압박을 가지고 있는 Olympus 선수. 이거 lurker 올라와서 위에서 막으면 되겠죠. 아니면 hydra가 위에서 막아줘도 되고요. 근데 럴커가 올라와줘야 됩니다. 일단 스톰 잘 피했고요. 그럼 스톰 잘 들어갔어요. 와, 여기서 스톰 쏘는 거 미쳤네요. 일단 여기 언덕 올라가기가 조금 버겁습니다, Olympus 선수. 자, 그러면서 12시까지 먹어주려고 하는 Olympus 선수고요. 일단 방금 스톰 또 잘 피했어요. 6시는 잘 돌아가고 있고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하고 Olympus 선수는 이제 12시를 좀 먹어주는 게 좋겠죠.
근데 이 병력들이 여기를 갔다가 또 조합이 깨져버리면 좀 안 좋거든요. 이게 뒤에 가고 여기 있고 좀 여기를 둘러싸게 된다고 또 애매해지면 12시로 지금 돌렸죠, 저글링. 저거 일단 공이요. 방업 안 찍었어요. 하이브 완성, defiler mound 올라가고요. 이게 디파 나오기 시작하면 좀 토스 까다롭게 시작하거든요. 그래도 12시를 거의 아직까지 완성은 안 됐지만 이게 완성돼서 가스 자원 돌아가면 되거든요. 반면에 저건 이 멀티 주면 안 됩니다. 그럼 동멀티가 되기 때문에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일단 인구수는 저거 지금 잘 쫓아오고 있거든요. 일단 적어도 멀티 하나 더 먹어야 됩니다, 지금. 아니면 12시를 파괴를 저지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여기는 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런 템 자르는 거 좋죠? 템 잘 잘라줬고요. 여기를 가는 거는 좋지 않은 판단 같은데요, Olympus 선수. 이거 괜히 올라갔다. 이게 병력. 그렇죠, 그렇죠. 빼야죠. 이거 올라가면 안 됩니다, Olympus 선수. 왜냐면 일단 200 찼잖아요. 이러면서 공 굴리면서 좀 다른 멀티를 피해를 줘야 돼. 그래서 저거 지금 뒤를 노린 거죠. 12시 파괴시키려고. 일단 적어도 이거 6시 지켜줘야 됩니다. 가는 척 하다가 지금 6시로 가겠다? 근데 일단 이쪽 병력 모자라긴 하거든요. 그러면서 일단 여기 치는데 여기를 만약에 못 올라가고 이게 병력이 템 비율 깨지고 드라 비율 깨지게 되면 이거 또 몰라요. 일단 병력 많거든. 저그 병력 많아요, 이거. 이거 어째저째 이거 막히고 이 병력 막히면 잠깐만요. 이게 이 병력 쏟아부은 거 중요하긴 한데 일단 6시는 깨질 것 같고요. 병력 있나요? 토스 병력 이거 빨리 찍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6시는 파괴를 했어. 이러면 적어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 어찌됐든 정리하고 나서 따로 무언가를 해야 되거든요. 이쪽으로 역러시를 가던가. 이게 역러시를 가면 지금 저그 병력이 적은 게 아니라서 좀 토스도 위험할 수가 있는데 이걸로 시간 최대한 벌어야 됩니다. 병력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일단 드라 비율은 다 깨지긴 했어요. 02 방이로. 일단 방삼업은 됐고 01 쉴드 1업? 잠깐만요. 일단 03업이 아니라서 이거 디파 나와서, 디파는 아직 안 나왔네요. 디파 나와서 가면 되는데 아직 디파가 안 나오네요, 아직까지는. 일단 여긴 이제 정리가 됐고요. 근데 이제는 뭐 드라보다는 이제 아콘이랑 템 있으면 되긴 합니다. 근데 아콘이 별로 없기는 하죠, 지금. 그래서 토스 11시 쪽 가는 모습인데 일단 허리 쪽 자르려고 하는 저건데 이거는 저지를 못 시킬 것 같고요. 일단 디파까지 나왔습니다, 저거. 일단 여기는 취소를 당할 것 같고, 이러면 저거 차라리 6시 먹고 5시랑 5시 앞마당까지 다 먹어야죠. 동시에 먹어야 돼요, 동시에. 아싸리. 일단 토스 02 방삼 쉴드 1업 됐고요. 투포지 계속 따라갑니다. 자, 피나브라. 자, 다크스웜 치면서, 근데 여긴 또 뚫리면 안 되거든요. 근데 zealot이 조금, 이게 zealot이 피나무라 맞으면서 좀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옵저버가 위에 올라가 있거든요, 지금. 이거 병력이 좀 갈렸어요. 이 병력도 지금 갈무리해야죠, Zeka 선수. 여기만 막아내면 되긴 하거든요. 아, 대박! 스톰에 다 맞았어요. 드론 몰살! 이거 막기 힘든가요? 여기서 뚫리나요? 아, 이거 못 막나요, 이거? 아무래도 6시가 깨졌고 지금 여기도 드론 피해가 거의 다 죽었죠. 이러면 저그가 힘 빠질 수밖에 없겠죠. 아, 이러면 Olympus 선수가 지금 잡아가는 분위기입니다. 일단 토스 자원 엄청나게 잘 쓰고 있고요. 반면에 Zeka 선수 지금 가스가 없죠. 미네랄은 남는데 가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6시까지? 이거 템 타 있겠죠? 템? 일단 여기는 아직까지 정리가 안 됐고, 여기 스톰! 스톰! 드론 다 죽었어요! 미네랄 멀티까지 다 죽었어요. 여기도 스톰! 저기도 스톰! Zeka 선수 정신이 없죠. 여기 hatchery도 파괴가 됐고요.
아, 이제는 저그가 힘들죠. 이제는 거의 인구수는 더블 스코어죠. 아, 이제는 저그가 힘이 확실히 빠졌습니다. 여기 드론이 붙긴 하지만 여기 일단 드론도 없고요. 여기는 hatchery 파괴됐고요. 아마는 이제 뭐 거의 말랐죠. 본진은 뭐 거의 말랐고요. 아, 02, 방 3, 쉴드 2업. 좀 있으면 이제 03업도 되겠죠. 아까 돌아갔기 때문에. 아, 이러면 이제 토스의 병력을 거의 막을 수가 없는 수준이 됐습니다. 이러면 이제 그 뭐냐, 리버도 올 거고요. 아, 럴커도 부족합니다. 리버 오면 화력에서 밀릴 수밖에 없죠. 리버 안 내리나요? 리버도 맞고요. 아, 스톰까지. 자, 이번 경기는 거의 Olympus 선수가 잡아가는 그림이죠. 여기는 옵저버가 없어요, 지금. 그렇죠. GG 나면서 토스팀이 2kill을 저지합니다.